제가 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또 핵심 체크. 한덕수 출마 결심했습니다. 캐치프레이즈는 뭘까? 캐치프레이즈가 약자와의 동행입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닙니까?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현재 지난 서울시 선거 때 캠페인이 약자와의 동행이었습니다. 지난번 그 지지난주였죠. 오세훈 시장님이 불출마 선언을 하시고 제일 먼저 간 곳이 어딥니까? 한덕수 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을 만나러 가셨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번에 둥지를 꾸린, 캠프를 꾸린 맨하탄 21, 21 건물이 오세훈 후보님이 대선 출마를 위해서 임대를 해놨다가 그것을 불출마를 하니까 나경원 후보님한테 사무실을 넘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나경원 후보님이 1차에서 안타깝게도 컷오프 되니까 그것을 최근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께 또 임대를 준 겁니다. 그런 내용 아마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인데 아마 아시는 분 오늘 우리 최진녕 시사로켓 배송을 통해서 들으실 겁니다. 그런 경위가 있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님이 사실상 한덕수 권한대행의 출마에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이 약자와의 동행이라는 이 캐치프레이즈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싼님, 아이고 약자라고 돼 있네요. <laughs> 네, 푸른님, 띵동님들 반갑습니다. 네네, 역전되리라. 네, 한덕수 단일화가 될지 걱정입니다. 한 뚜껑이 보이지 않는 불법적 발악으로 걱정이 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요. 내일 오전 10시 국회 소통관에서 한덕수 대행 대통령 출마 선언이 있다는 공지가 지금 떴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한덕수 출마 결심, 캐치프레이즈가 뭔가 제일 먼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확보한 바로는 약자와의 동행이 캐치프레이즈고 이 부분은 오세훈 후보가 말려고 하는 그 부분인데요. 사실 제가 <laughs> 이 캐치프레이즈와도 제가 관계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써볼까요? 한번 댓글 한번 보세요. 약자와의 동행, 약동하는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요거 메시지 고정.
네, 한덕수 권한대행이 연세가 조금 있으셔서 조금 더 젊고 힘있는 다이내믹한 캐치프레이즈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국민의힘 보수당이 약자와의 동행이란 캐치프레이즈는 저는 상당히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통해서 약동하는 대한민국, 선진 대한민국을 다시 만들 수 있다고 하면은 좋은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유리아 타마가와님, 변호사님, 모든 것이 걱정이 됩니다. 네, 걱정 말아요 그대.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고 하면은 또 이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한덕수 권한대행과 소통관에서 출마 선언 한다는 말씀, 네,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쁜 마녀님, 증거도 불충분한 참고인 압수수색, 휴대폰 압수도 가능한 건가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제를 아침에 말씀드렸고, 요 이슈에 다시 한번 한덕수, 그럼 막판 변수는 무엇인가? 지금 사실상 그 출마 선언문도 다 써놨죠. 그런데 막판 변수는 오늘 오후 3시에 있는 이재명에 대한 공선법 위반, 전원합의체 판결 아니겠습니까? 전원합의체 판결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출마 선언문의 내용도 일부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요. 그러면 일단 나왔을 때에 후보가 단일화가 될 수가 있느냐. 어제 10시에 저도 TV조선 앞에서 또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만, 김문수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을 잡을 수 있다고 하면 단일화에 적극 나가겠다라고 말씀을 나눴고, 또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서도 살짝 좀 떨떠름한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한덕수 권한대행과 힘을 맞춰서 누가 되건 이재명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후보로서 김문수 후보, 을지문덕 얘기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지금 막판 변수는 오늘 오후 3시에 있는 이재명의 공선법 대법원 판결이 될 것이고, 그것이 파기자판이 되느냐, 파기환송이 되느냐, 아니면 정말 상고 기각이 되느냐에 따라서 한덕수 후보의 출마와 관련된 마지막 변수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의힘과의 저는 빅 텐트를 넘어서 이젠 전 점보 텐트라고 합니다. 단순히 빅 텐트, 누구는 빈 텐트 이렇게 하니까 그런 빈정상하는 얘기 듣지 않기 위해서 저는 정말 큰 점보 텐트라고 합니다. 점보 텐트, 점보 텐트의 단일화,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김문수 후보님이 맥없이 하지는 않죠. 자존심을 지키면서 또 한덕수 권한대행과의 어떤 11일까지의 단일화, 이것을 통해서 한덕수 권한대행 입당, 그래서 책임 총리제와 대통령제 이런 식으로 가는 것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빅캠프, 점보 텐트 한번 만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별님 반갑고요. 붉은 노임, 노을님, 네, 난 너를 사랑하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원님, 가발이 넘째서 <laughs> 전 가발이라고 해서 뭔가 했더니만 가발이, 네네네. 네, 박정원님, 최진녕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시간이 13분을 넘어가고 있어서 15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또 식사하시고 잠깐에 있는 엑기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죄 추가 기소했다는 소식, 그것이 법리적으로 불법적 기소다. 왜냐? 내란죄 다 포함되는 것을 지들이 면피성으로 했는 것이다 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한덕수 출마 결심, 캐치프레이즈는 약자의 동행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최진녕 시사로켓 배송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3시 무렵부터 채널A 이야기더에서 이재명의 대법원 판결 생중계하고요. 이어서 5시부터는 TV조선에서 이것이 정치다. 저녁 7시까지 합니다. 그거 마치고 열심히 뛰어와가지고 여러분들과 시사 로켓 배송 같이 할 테니까요. 그때 또 다시 한번 들어와 주십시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8분 핵심 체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